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리버입니다. 제가 방금 쿠팡에서 일을 끝내고 창고 정리한 다음에 긴급하게 촬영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해당 영상은 빨리 올려야 되기 때문에 무편집으로 가겠습니다. 대신 영상 퀄리티를 위해서 제가 수첩에다 간단히 정리하고 녹화하는 거니 잘 지켜봐 주세요. 먼저 로블록스 윤어게인 시위에 관해서 만기토TV랑 자유대학이 붙었습니다. 제가 퇴근하면서 스레드에서 확인해보니까 둘 간에 설전이 있더라고요. 예. 설전이 시작된 경위는 이렇게 됩니다. 우리 만기토TV에서 우선 애국대학이 주최하는 로블록스 윤어게인 시위는 규정 위반이다. 그리고 애국대학 관리자가 캄보디아에 거주해서 단정 지을 순 없지만 의심이 가며 청소년 SNS 검열 명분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것은 당장 중단돼야 된다고 비판을 하셨습니다. 반면에 자유대학은 무슨 소리냐, 예전에 로블록스에서 마가 시위도 진행한 적이 있는데 왜 우리 애국대학한테만 뭐라고 하느냐 하면서 애국대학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입장은 이러합니다. 우선 청소년 SNS 명분이 될 트리거가 된다? 전 이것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로블록스는 SNS가 아니에요. 게임이지. 그냥 자유도가 높은 게임이어서 SNS의 기능을 어느 정도 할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SNS가 아닙니다. 만약에 이걸 토대로 청소년 SNS 금지법을 통과시킨다. 이거는 무슨 짓을 해도 그냥 어떤 다른 핑계를 삼아서라도 통과할 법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청소년 SNS 검열의 트리거가 된다는 거는 동의할 수 없고요. 그렇지만 방귀토TV가 근본적으로 주장하는 로블록스 윤어게인 시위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규정에서 안 된다고 했는데 밀어붙이는 것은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물론 형법상으로 이게 범죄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규정상 계속하면 일단 게임 내에서 1차적으로 제재가 떨어질 거고요. 막 계정이 제재되면 또 만들지 해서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이건 민사상 손해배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계약 위반을 가지고. 계약 위반 손해배상이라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거의 인용은 안 됩니다. 그렇지만 이 권리 소지가 있고 이 권리 소지가 있으면 역효과가 나요. 여러분, 시위가 무엇입니까? 우리들의 메시지에 공감을 해달라고 벌이는 게 집회이자 시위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규정을 위반하면서까지 시위를 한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 좋은 선택 아닙니다. 다만 우리 10대 청소년들이 한 거잖아요. 그 10대 청소년들의 애국심, 그리고 윤어게인을 온라인 게임에서 했다는 그 발상의 전환, 그리고 그 취지만큼은 굉장히 응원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방법을 바꿔야 돼요. 방법을 어떻게 바꿔야 되냐? 지금부터 제가 대안을 설명드릴게요.
그러니 금지 조항이 있는 로블록스 말고 마인크래프트 사설 서버, 여러분들 그 공식 서버 아닙니다? 공식 서버 말고 사설 서버에서 진행하고 이거 SNS로 퍼뜨리시면 됩니다. 물론 사설 서버인 만큼 마인크래프트에서 그 뭐지 공식 서버에 들어가서 어떻게 처리 못하거든요? 아니, 처리 못한다. 죄송해요. 공개 마인크래프트 로그인해서 공개 서버에서 뭐 방을 찾아도 찾을 수 없어요. 왜냐면 공개 서버에 없는 사설 서버니까. 하지만 그래서 사설 서버에 들어가려면 링크를 통해서, 초대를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다는 불편함이 존재하긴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솔직히 초대 링크는 SNS로 홍보해서 다 뿌려버리면 되지 않습니까? 그 링크를 통해서 마인크래프트 사설 서버에 들어가서 윤어게인 행진을 진행하고 우리 이것을 SNS로 홍보해서 퍼뜨리면 결국 근본적으로 차이는 없는 겁니다. 똑같은 공개적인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여러분, 대안이 없는 거 아니잖아요. 규정을 위반하지 않으면서 게임에서 윤어게인 집회 행진을 한다는 취지를 지키는 길이 있기 때문에 저는 로블록스 말고 마인크래프트 사설 서버에서 윤어게인 행진을 진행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21일 사일런트 시위 한다고 들었어요. 근데 그 사일런트 시위를 로블록스라는 플랫폼 말고 마인크래프트 사설 서버라는 플랫폼에서 진행해 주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